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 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627강 스가랴가 본 여섯 번째 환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가 본 여섯 번째 환상은요, 날아가는 두루마리입니다. 날아가는 두루마리에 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5장 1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다시 눈을 든즉, 다시 눈을 들었다는 것은 다시 환상을 보는 거지요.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보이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장이 20규빗이요 광이 10규빗이니이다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잖아요. 이게 날아가는 두루마리는 장이 20규빗이라고 했습니다. 장이라는 것은 길이죠. 그래서 1규빗이 45cm입니다. 그래서 20규빗이면 45cm 곱하기 20규빗 하면 900cm가 나오죠. 그래서 길이가 9m가 되는 거예요. 9m. 광이 10규빗이라고 했는데 그 반절이잖아요. 반절이니까 그 넓이가 4.5cm가 되는 거죠. 엄청나게 큰 그러한 두루마리인데, 환상 중에 보는 이러한 두루마리가 날아간다고 했습니다. 날아간다고. 그러면 두루마리는 과연 어떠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2장 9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보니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퍼지고 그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안팎이라는 것은 안의 말씀과 밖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그래서 애가는 이제 슬픈 그러한 노래죠. 그래서 슬픈 가사와 슬픈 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된 것이 두루마리 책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날아가는 두루마리 그 책의 내용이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안팎에 글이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도요, 안의 말씀과 밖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5장 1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쪽에 책이 있으니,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오른손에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써졌다고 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안팎으로 쓰여진 말씀 중에 그 가운데 기록된 그러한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이 시대는 복이 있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본 그 날아가는 두루마리도 저주의 말이 기록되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스가랴 5장 3절을 보시게 되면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지면에 두루 행하는 저주라. 그래서 두루마리 책은 저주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된 말씀이 두루마리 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 책은 율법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다고 했는데 이 두루마리 책에는요, 율법을 따라 행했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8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위에 말씀하시기를 제사와 예물과 전체로 번제함과 속죄제는 원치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루마리 책은 율법을 따라 드리는 책인데 율법은 예수님께서 마치셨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10장 4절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 율법의 마침이 된 것이 율법이고요. 요한까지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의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그 율법의 예언은 요한까지만 적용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갈라디아서 4장 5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한 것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속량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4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하고 이 두루마리 책은 깊은 상관관계가 있는데 이 두루마리 책의 율법은 율법 안에서 의를 고집을 한다고 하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갈라디아서 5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그래서 율법은 좋은 일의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그림자는 아무 형상이 없는 거죠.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율법은 온전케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온전케 할 수 없는 그 내용을 한 구절 더 보시면 히브리서 7장 19절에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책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계시록 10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래서 천사의 손에 작은 책이 있단 말이죠. 이 날아가는 두루마리 책은 엄청 크잖아요. 크기도 9m가 되고 광이 4.5m가 되니까 크기도 크지만 내용을 보니까 애가와 애굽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어 있다고 그랬죠. 이러한 내용들은 엄청 큰 책이죠. 큰 책. 그런데 계시록에 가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그러한 책은 작은 책이 있습니다. 천사의 손에 있다고 했거든요. 천사의 손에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는 자가 있죠. 내 입에는 꿀같이 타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쓰게 된다는 이유는요. 계시록에 가서 보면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 커다란 심판이 있죠. 그러한 심판 내용들을 알기 때문에 또 쓰게 되는 그러한 역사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작은 책은요, 예언의 말씀을 개봉해 놓는 그러한 자를 만나야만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지금까지는 다 개봉된 책이기 때문에 커다란 책이었죠. 인봉하는 자를 만나게 되면은 작은 책으로서 알기 쉽게끔 우리가 알기 쉬운 내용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는 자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개봉할 수 있는 그러한 자는 통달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하는 그러한 통달 성령을 만나게 되면 예언의 말씀을 개봉할 수 있는 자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은요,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을 만나면은 증거하는 이를 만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진리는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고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은요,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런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고요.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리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마태복음 3장 16절에 보시게 되면 스가랴 5장 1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든즉, 다시 이제 환상을 보는 거죠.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보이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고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본다고 했습니다. 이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는 것은 환상 가운데 보는 거죠. 장이 20규빗이요. 20규빗은 9m죠. 광이 10규빗이라고 했습니다. 엄청 커다란 책이죠. 이러한 엄청 커다란 책, 두루마리 책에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됐다고 했습니다. 에스겔서 2장 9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보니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퍼지고 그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안의 말씀과 밖에 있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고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두루마리 책에. 그래서 하나님 편에 있는 그러한 말씀의 책도 안의 말씀과 밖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5장 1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봄에 보좌에 앉으신 이 오른손에 책, 보좌에 앉으신 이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오른손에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책은요, 계시록 10장 10절에 가서 이러한 책을 받아먹는 자가 나오죠. 계시록 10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래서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는 자가 있죠. 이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는 그 자는 다시 이러한 말씀을 예언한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10장 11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책을 받아 먹은 자가 다시 예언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우리가 이 시대는 알아야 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말씀들은 누구를 통해서 알게 되느냐 하면 작은 책을 받아먹은 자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 이 작은 책의 말씀을 개봉해 놓으라고 그랬죠. 계시록 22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개봉해 놓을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전체의 말씀을 아는 통달 성령을 받은 자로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린 그런 자라는 것입니다. 통달 성령에 관해서 말씀을 보시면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할 수 있는 자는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는 자가 모든 것을 깨닫게 해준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통달 성령을 받은 그러한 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된 자죠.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 개봉되는 말씀을 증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성령은 진리라고 했는데요. 진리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는 자가 작은 책을 받아먹은 자로서 예언의 말씀을 개봉해 놓을 수 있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진리의 성령에 관해서 말씀을 보시게 되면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말하지 않고요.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부터 보시게 되면은 방언도 폐하고 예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방언이나 예언이나 이러한 지식 성령들은 다 폐하는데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이 예언의 말씀을 개봉해 놓는 그러한 자로서 앞으로 예언으로 남아있는 그러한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이러한 두루마리 책은 있잖아요. 두루마리 책은 율법하고 관계가 있다고 그랬죠. 히브리서 10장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온전케 할 수 없는 것이 율법이고 두루마리 책인데 이러한 두루마리 책이 온전케 할 수 없는 그러한 내용 한 구절을 더 보시면 히브리서 7장 19절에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아무것도 온전케 못하는 이러한 두루마리 책을 우리가 이 시대는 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시대는 천사의 손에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는 그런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627강 스가랴가 본 여섯 번째 환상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